4층 바닥 마루에서 물이 올라온다고 해서, 예, 방문 드렸습니다.
알았어요. 변기 배관.
여기서 물이 많이 올라왔다고요?
네, 거기서 시작이에요.
와, 이거 다 일어났네. 밑에 내려가서 계량기 한번 볼래요?
1층에 있어요.
1층이 아닌데 이게 네 개가 있는데 몇 번째?
아, 저 바깥쪽에서 두 번째.
두 번째?
네, 쓰레기통 두 번째에서 첫 오른쪽에 있는.
어? 그거 누가 장갔던데 지금?
잠갔다고요? 402호라고 써 있어요.
가봐.
아까 그 사람이
아니, 그러니까 가봐.
여기서도 물이 이렇게 확 나오네.
여기가 온수라인이 저 보일러부터 시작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 뒤로 깔았을 수 있어요. 여기 때문에.
아,
여기 세면대 때문에 이 뒤로 깔 수도 있어요. 이 안에서 터졌을 수도 있고, 여기 마루에서 터졌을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네.
지금 상황은.
요거 밸브에서 물 떨어지는 건 상관없는 거죠?
네, 그거랑은 관계없어요. 일단은 터진 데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2개월에 한 번씩 공사해요, 진짜.
예?
2개월에 한 번씩 공사해요. 어떡해, 진짜.
이거 수도공사지는 먼저 얼마나 됐어요?
수도라 그래서 여기 다 뜯었는데 아니었어요. 그래서 알고 보니 2개월 됐고요.
예, 예. 예.
알고 보니까 화장실 여기 뜯은 데 있죠. 안에 배관이 노후돼서 거기서 이렇게 꺾여 있어서 거기서 물이 나와가지고 밑에 집 전체가 다 젖었어요.
예, 예. 아, 예. 그러면 수도 배관이 터졌었다는 얘기네요.
저게 수도 배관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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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밑에 변기 배관이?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왜 저거 마무리를 안 해놨죠?
그거를 거기서 이 타일 덮어주는 분이 안 계신다고 개인적으로 <laughs> 하라 그래서 일단 냅뒀어요.
예.
화장실 문제가 많아서 아시는 분이 있으면 한번 와달라 그래서 해달라고 그냥.
아, 그래서 그냥 놔두신 거예요?
예.
아. 일단은 뭐 요거는 별도고, 이거는 냉수 같고, 지금 터진 거는 온수로 보여지거든요.
아,
온수.
안 말할 것이다.
이 정도면은 아랫집에 물도 또 샜겠는데요.
아직 연락 그래서 안 와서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딱 깨놓으셨어. 깨놓으시고 이거 마감도 안 해놓고 그렇게 하셨네.
요것도 누수를 잡으셨으면 마무리를 해주셔야지. 이것도 안 해주시고. 아휴, 난리가 아니네.
응, 응.
맞아요?
어, 어. 어.
빠지네.
응.
많이 빠지네.
많이 빠져.
찾아봐요.
응.
어우씨. 저쪽 샤워실 이쪽.
머리 많아.
조금 까봤는데 물이 엄청 올라오네요. 석션 켜봐. 엘보인데?
밑에서 해야 돼, 밑에서.
엘보야.
밑에서 올라오네.
엘보야, 엘보.
밑에서 올라오네.
엘보 썼는데 또 터졌네?
밑에서 터졌네. 더 까야 돼.
아, 여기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깠나?
어, 아니야. 더 까야 돼. 어차피 밑에서 터져.
아, 여기서, 아이씨, 앞에만 까보고 해보긴. <laughs> 안 닿았어?
응.
새 안 새?
오씨.
새 안 새?
싫어. 다 다쳤어? 거기 때문에? 어디 들었다고?
새 안 새? 새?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전혀 안 떨어져?
어.
아, 잠깐, 아니, 잠깐만.
건드려봐.
확인 좀,
아, 지금 안 떨어지는데? 아까 좀 떨어지니?
확인 좀 하고, 잠깐만.
아까 기분을 확인했지.
건들지 마봐. 에이. 몇 킬로 났었어?
6km, 7km인가 그래.
7킬로 가까이?
어.
6.97.
8인가?
응.
6.98인가 7인가.
안 떨어지네.
응.
예라이씨.
그거 이렇게 그 못을 뺐다고?
어. 예라이씨. 장난해? 아이.
그 못을 뺐다고 안 타는 거야? 어?
좀 제껴볼게. 아씨.
웃기다니. 어?
아, 더워 죽겠네.
어서 문 열어도 돼 이제. 열어. 반대로 반대.
샌다.
응?
샌다, 다시. 새잖아.
뭘?
조금 뿌옇잖아. 청소기 켜봐.
공기가 안 나오잖아, 공기가. 안 나오는 거야?
나오잖아.
언제 나오냐?
나오잖아. 야, 이 장난하냐?
<laughs> 나 웃기다.
에이, 이런.
나오다 나오다.
장난해? 하고?
나오다 나오다 나오다. 밑에가 터진 거야. 일부러 빠진 거야.
밑에야. 묶은 자리야, 묶은 자리.
묶은 자리. 딱 묶었던 자리.
그 아이자 가겠어?
공간이
벽 가서 LG 엣지 꺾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묶은 자리야. 딱.
아, 저. 금간 거 보여?
보이냐고?
금간 거 안 보여, 여기? 밑에 손가락 여기? 살짝 금간 보여? 반대로 와봐, 속으로. 속으로 보라고. 조금 뭐, 조그만 남은 게 있어. 안 보여?
너무 작아 구멍이. 여기. <laughs>
그 식구 바늘구령처럼 조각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보이지?
어, 바늘구령처럼 보여, 보여.
화면에 보여? 아, 너무 작은데?
바늘구령처럼.
오케이, 됐어. 네, 이렇게 연결해 드렸습니다. 어때요?
응, 떨어져.
허리야.
6.52.
응?
6.52.
오이? 네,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좀 지났고요. 6.51. 네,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철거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여기 청소하시려면 가급적이면
네.
내일 이후에 예, 하루만 조금 충분히 말려주세요.
네, 안 쓸게요.
예.
네, 벽이 말려야 돼서 그런 거죠.
예, 계량기도 잘 멎어 있네요.